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씀을 했죠. 프란시스 베이컨이 그런 말을 했는데, 그 아는 것의 대상이 뭐냐 하면 타를 아는 거예요. 너를 알고 세상을 알고 자연을 알고. 그게 일종의 정복 철학이거든요. 지배 철학, 소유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철학이거든요. 어쩌면 그런 것이 천박한 사상이야, 사실은. 거기에 비해서 예수님이나 석가모니나 이런 어른들은 나를 아는 지혜를 가르친 거거든요. 아는 대상이 대상이 아니고 나를 아는 것. 부족함을 못 느끼는 것이 부족한 사람이잖아요. 제가 부족함을 못 느껴. 아주 부족한 사람이잖아요. 내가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은 그래도 많이 채워가는 사람이에요. 예컨대 내가 참 불효자다라고 느끼는 자식은 효심이 살아있는 자식이잖아요. 효심이 강할수록 불효를 느끼잖아요. 내가 불효자라는 것을 전혀 못 느껴. 그 불효자잖아요. 아, 내가 배워야 할 게 너무 많다, 모르는 게 너무 많다 하는 사람 유식한 사람이야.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은. 그런데 제가 잘난 체하고 많이 아는 체하고 부족함을 못 느끼는 사람은 아주 부족한 사람이잖아요. 무식한 사람이잖아. 무식한 사람은 지식을 자랑하고 유식한 사람은 무지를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모르는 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자람을 느끼나 못 느끼나 하는 게 모자란 사람이냐 모자라지 않은 사람이냐 하는 기준이거든요. 자연은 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완성, 완전. 예를 들어서 장미꽃이 활짝 피었다 그러면 장미꽃은 완성된 거예요. 장미꽃이 더 보여줄 게 없죠. 사과가 완전히 익었다 하면 사과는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어요. 완전체예요. 완전체. 완전, 완성이라는 기준이 있어요.
그런데 인간이 만드는 것은 완전이라는 건 없어요. 더 이상 좋은 차는 없다 하는 차가 있습니까? <laughs> 그런 거 없죠. 좀 있으면 더 좋은 차가 나오죠. 더 이상 좋은 아파트는 없다. 그런 아파트는 없어요. 그 다음에 더 좋은 게 나와요. 더 맛있는 음식이 없다. 그런 음식 없어요. 또 더 맛있는 게 나와요. 그죠? 더 좋은 옷은 없다. 그런 옷 없어요. 더 좋은 옷이 나와요. 그러니까 인위적인 것은 최신, 최고는 있어도 완전은 없어요. 항상 그 과정일 뿐이야. 그 발전돼 가는 과정만 있을 뿐이지 완전이란 건 없어요. 그게 바로 학문의 겸손함입니다. 학문은 겸손함과 부족함이 학문의 미덕이거든요. 그래서 학문이 발전하는 거예요. 지금 휴대폰만 해도 충분히 편리하다고 생각하는데 휴대폰을 정말 쓰는 사람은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또 그 불편함이 업돼 가지고 새로운 게 나오죠. 항상 부족함, 불편함, 모자람이 있다는 것이 학문의 덕목이 미덕이야. 그래서 학문은 끝없이 그 겸손함으로 인해서 발전하는 거예요. 학문이라는 건. 그게 발견과 발명의 원동력이다, 이 말이야. 그런 게 있으니까. 이상 더 없다. 그런 교만이 어디 있어. <laughs> 뭐 삼성이 휴대폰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인류 역사상 이런 이상 휴대폰은 없다 이런 말 하면 세계가 다 웃죠. 동네 애들이 다 웃죠. 그렇죠? 그래서 학문이라고 하는 것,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발전이 있을 뿐이고 성장이 있을 뿐이고 과정이 있을 뿐이지 완전 완성이라는 건 없다 이 말이에요. 학문은 그런 미덕을 가지고 있어요. 학문하는 사람도 그렇고 자기가 완전한 걸 다 안다는 그런 학자가 어디 있어요. 항상 과정이 있을 뿐이지. 그게 학문하는 자세고 그게 타를 알아가는 건데, 종교는 뭐냐 하면 나를 아는 거거든요. 나를.
나에 대한 겸손이 뭐예요? 내 인격의 부족함, 내 사랑의 가난함, 내 용서의 인색함. 그 모자람을 처절히 느낍니까? 마음의 길을 가는 사람의 덕목이 뭐냐 하면 사랑과 용서와 진실한 인격이거든요. 그런데 내 인격의 모자람에 대해서, 사랑의 가난함에 대해서, 용서의 인색함에 대해서 내가 모자란다라는 것을 처절히 느끼면 울어야 될 나잖아요. 내가 모시는 그 어른이 나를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나를 걱정하는 게 그거야. 그런데 그 걱정을 해야 될 난데 마음에 버려야 될 것을 잔뜩 품고 있단 말이야. 버려야 될 것, 버려야 될 것의 부자예요. <laughs> 보통 사는 사람들의 가정에 냉장고를 들여다보면 먹을 것보다 버릴 게 더 많습니다. <laughs> 버릴 게 더 많아요. 장롱에 보면 입을 옷보다 버릴 옷이 더 많아요. 틀림없어요. 마음에 버릴 게 훨씬 많잖아요. <laughs> 욕심 버려야 돼. 욕심 버려야 돼. 하나님 만나려면 욕심 버려야 돼. 미움을 버려야 돼. 시기 질투를 버려야 돼. 분노를 버려야 돼. 부처님 만나려면 탐진치를 다 버려야 돼. 그런데 욕심이 덕지덕지 붙어 있고 미움이 덕지덕지 붙어 있고 탐진치가 가득 차 있는데 그분을 이야기한단 말이야. 그 뭐와 같나? 수능시험 300점이 만점인데 수능시험 치니까 100점이 나왔어.
100점을 들고 딱 서서 서울에 스카이 대학에 <laughs> 넌 간다. 나는 그거 믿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laughs> 꼴값 한다 그럽니다. 수능시험 적어도 한 290점 이상, 뭐 그렇게 280점 이상 이걸 들고 서울의 스카이를 뭐 계산을 하면 한번 해보지 뭐. 그게 가능해요. 수능시험 100점짜리를 들고 난 서울의 스카이 갈 수 있어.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비웃죠. 마음에 버려야 할 걸 잔뜩 가지고 있으면서 마음을 버릴 것 다 버린 분이 가 계신 곳에 가요? 그런 게 어딨어. 다 실력만큼 가는 거지. 학교 실력이나 마음의 실력이나 똑같은 거야. 가난한 사람이 부자촌에 가서 어떻게 살아요? 방 한 칸도 못 얻는데. 비우고 버린 분을 모시면서 채우는데 급급한 신앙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의 인격의 모자람에 대해서, 사랑의 가난함에 대해서, 용서의 인색함에 대해서, 내 모자람을 크게 느끼는 사람이 채워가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아, 내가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구나, 모르는 게 너무 많구나 하는 사람이 유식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식한 사람이 뭐라고요? 무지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무식한 사람은 지식을 자랑하는 사람이에요. 아는 게 힘이다. 서양 철학에 아는 게 힘이다라고 하는 게 나 외의 것에 대한 겁니다. 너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그건 정복 철학이고 지배 철학이고 소유의 철학이에요. 예수 석가 공자는 너를 아는 게 힘이다. 나를 아는 것보다 더 큰 지식이 없다. 나를 아는 것보다 더 큰 도가 없다. 나를 알면 입이 닫힙니다. 비난이 안 됩니다.
나를 알면 남을 말할 수 없습니다. 나를 버려두고 남을 말하죠. 아는 것 때문에 나를 모르지. 내가 아는 것 때문에 나를 모릅니다. 내가 배운 것 때문에 나를 모릅니다. 나를 알아야지.